음, 지금 미국 솔트레이크에서 그 스피드 스케이트 월드컵 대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거기서 우리나라 이상화 선수가 세계 신기록을 어, 달성했습니다. 어, 얼마 전 경기에서도 세계 신기록을 세웠는데 어제 다시 그 기록을 갱신했습니다. 여러분, 세계 신기록은 대단한 겁니다. 세계 일 등도 대단한 건데 신기록은 일 등 중에 일 등이잖아요. 이제 그 일 등한 사람이 많았는데 그 중에 일 등이 세계 신기록이거든요. 어, 정말 대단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것을 지켜보는 우리들도 감격스럽고 행복한데 본인은 얼마나 행복했겠습니까? 감격스럽고. 근데 여러분, <clears throat> 그 이상화 선수가 세계 신기록을 작성했을 때 또 이렇게 기자와 인터뷰할 때 그 입에서 튀어나온 첫 마디가 뭔지 아세요? 못 봤어도 알 수 있어요. 어, 제일 먼저 나오는 말, 그때 감사합니다예요. 평범하지만 감사합니다라는 말이 튀어나와요. 어, 그것은 이상화 선수뿐만이 아니에요. 누구나 자기 나름대로 인생의 최고의 절정, 기쁨, 감격, 그 상황에서 나올 수 있는 말은 감사예요. 어, 여기서 우리는 매우 중요한 걸 깨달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행복과 감사는 같은 감정이라는 거예요. 행복하면 정말 감사하고요. 정말 감사하면 행복할 수 있어요. 그래서 행복과 감사는 같은 감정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정말 행복한 삶을 살려면 우리는 무엇보다도 먼저 감사할 줄 아는 걸 배워야 합니다. 아, 우리가 행복하지 못한 까닭은 감사할 줄 몰라서 그렇습니다. 감사할 게 없어서가 아니라 더 정확히 얘기하면 감사할 줄 몰라서입니다. 우리가 감사할 줄 모르는 이유는 우리가 미숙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는 예쁘기는 하지만 감사할 줄 모릅니다. 우리 저 꼬맹이 아까 울었는데 저 감사할 줄 알까요? 우리 국희 예쁜데 감사할 줄 알까요? 아니요. 감사는 어느 때 시작되는가 하면 철들어야만 나타나는 첫 감정입니다. 그래서 아이가 정말 감사, 부모에게 대해서 감사를 말로가 아니라 정말로 느끼게 되면 우리가 하는 말이 있어요. 어, 이 자식 철들었네.
그렇죠? 철들기 전에는 절대로 감사가 이루어지지 않아요. 당연한 일이에요. 불평, 원망, 짜증, 신경질 이런 것만 많지 부모가 하는 일 모든 일에 대해서 그걸 당연한 것으로 알지 절대로 감사를 느끼지 못해요. 근데 철이 들면 그때 비로소 은혜를 알고 감사를 알아요. 그래서 감사는 굉장히 성숙한 사람에게서 나타나는 굉장히 훌륭한 감정이에요. 근데 미숙하면 절대로 감사할 수 없고요. 감사할 수 없으면 절대로 행복할 수 없어요. 어, 우리가 미숙하기도 하지만 또 우리가 어, 감사를 모르는 또 하나의 이유를 생각했어요. 어, 그것은 어, 욕심 때문이에요. 어, 우리가 아직도 영적으로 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 성경은 죄 뿌리를 욕심이라 그러거든요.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그랬어요. 우리가 죄인이기 때문에 욕심이 있고 그 욕심 때문에 감사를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단순한 거 생각해 보세요. 욕심이 크면 감사가 커질까요? 작아질까요? 그쵸? 작아지죠. 욕심이 작으면 감사가 커질까요? 작아질까요? 욕심이 작으면 감사가 커져요. 똑같은 그 어떤 감사의 내용이 있다라고 하면 욕심이 크면 그게 감사가 아니고 불만이 되고요. 욕심이 작으면 다른 사람이 불만인데 그 사람은 똑같은 걸 가지고도 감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욕심이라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우리는 문제가 뭔가 하면 우리는 다 죄인이거든요. 다 욕심이 많거든요. 그 욕심이 많은 것 때문에 충분히 감사할 만한 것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불평과 원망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행복할 수 있는데 행복하지 못하는 것이에요. 어, 예수님이 산상보훈에서 팔복을 얘기하실 때 굉장히 중요한 복을 얘기하셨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 그게 바로 그 뜻이거든요. 그냥 우리 단순화시킬 수 있잖아요. 욕심이 작은 사람은 복이 있다. 무엇을 복으로 받는가 하면 천국이 저희 것이며 그랬어요. 여러분 욕심, 욕심이 적으면 땅에서도 천국을 살 수 있어요. 그런데 욕심이 크면 천국에서도 땅을 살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욕심의 문제가 굉장히 커요. 그리고 욕심에는 또 하나 문제가 있어요. 큰 것도 문제지만 욕심을 부려야 할 것에 욕심을 크게 부리는 건 괜찮아요.
어, 산상보훈에 이런 말씀이 있거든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 그건 욕심이 많은데 어디에 욕심이 많아요? 의, 옳은 일, 욕심 부릴 만한 일에 욕심을 부리는 건 도리어 좋아요. 저희가 배부를 것이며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런데 욕심이 큰 것도 문제지만 더 치명적으로 큰 것은 쓸데없는 일에 욕심을 부리기 때문에 우리가 행복하지 못해요. 어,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행복을 모르고 살아가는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는 욕심 부려야 할 때 욕심 부리지 못하고 욕심 부리지 말아야 할 것에 욕심을 부리고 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어, 귀한 것과 하찮은 것이 있어요. 어, 비, 상계, 상대적으로 귀한 것이 있고 하찮은 것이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찮은 것을 주시고 싶어 하실까요? 귀한 것을 주시고 싶어 하실까요? 귀한 것을 주시고 싶어 하셔요. 그리고 귀한 것을 주셔요. 그런데 사람들은 거기에 대해서 만족하지 않아요. 왜? 그것을 욕심낸 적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하찮은 것 안 주셨다고 그것 때문에 불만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뭔가 분별력, 영적인 분별력이 있어서 귀한 것과 하찮은 것을 제대로 알고 귀한 것에 욕심을 부린다면 귀한 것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늘 감사하면서 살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 영적인 분별력이 부족해요. 영적으로 미숙해요. 그래서 은혜를 받으면서도 하찮은 거 안 주셨다고 늘 불만하면서 사는 거예요. 제가 설교 중에 여러 번 반복했던 예화입니다. 우리 막내가 어, 말을 배우는데 제일 먼저 배운 말 중에 하나가 백 원이었어요. 그 형들 쫓아다니면서 백 원 그 가게 가서 껌 사고 사탕 사는 재미 들려가지고 엄마 백 원, 아빠 백 원 이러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심방 나가려고 그러는, 여러분 지금 웃고 있는 중이죠? <laughs> 어, 이게 보이질 않아가지고. <laughs> 예. 어, 심방 나가려고 그러는데 그 이놈이 길을 막았어요. 아빠 백 원. 예, 통행세 내라 그래서 백 원 주려고 그랬는데 백 원이 없어서 오백 원 있어서 주었어요. 그러면 길길이 뛸 줄 알았어요. 근데 이 자식이 오백 원을 처음 봤거든요. 돈을 넣고 돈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돈 보고 날 보고 그래서 제가 웃었어요. 웃는 바람에 우리 막내가 정렬이가 착각했어요. 아빠가 장난친다 생각하고 오백 원을 내 던졌어요. 백 원. 오백 원, 아, 백 원 달라는 자식 오백 원 줬는데 오백 원 내버리고 백 원 달라고 뗐으니까 예뻤어요. 그 지금 그래도 이쁠까요? <laughs> 큰아들 놈이 뭐 굴러가나 보니까 오백 원짜리 굴러가. 뭐 달라고 뗐으나 백 원. 답답하니까 길길이 뛰더라고요. 야, 정렬아, 그거 오백 원이다. 백 원짜리 다섯 개다. 안만 얘기해도 이 친구 못 알아들어요. 백 원, 백 원 그랬어요.
여러분, 오백 원의 가치를 모르면 백 원에게만 집착할 수밖에 없어요. 백 원이 생기면 족하지만 백 원이 없으면 오백 원이 있는데도 불만하는 거예요. 근데 그 미숙함이, 그 어리석음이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들에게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니고데모에게 성령으로 거듭나면 하나님 나라가 보인다는 거예요. 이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거듭남은 성숙함이에요. 정말 예수를 제대로 믿어서 거듭나면 성숙해지는데, 성숙함은 뭐로 나타나는가 하면 하늘을 보는 거예요. 오백 원의 가치를 아는 거예요. 오백 원의 가치를 알면 놀라운 일이 일어나요. 욕심이 없어져요. 하찮은 거거든요. 백 원짜리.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별로 상관없어요. 왜? 난 오백 원이 있으니까. 오백 원이 오백 원보다 육백 원이 조금 더 좋지만 뭐 그건 오백 원이나 있는데 백 원 없다고 이렇게 길길이 뛰고 통곡하고 불행해하고 그러진 않거든요. 예. 가장 고상한 가치를 발견한 사람들에게 하찮은 세상의 가치가 우스워 보이게 되는데, 그때 우리는 감사할 수 있고요. 작은 일에도 감사할 수 있고요. 그러면 우리는 항상 범사에 감사할 수 있고 항상 기뻐할 수 있는 그런 복을 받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의 산상보훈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다 하는 말씀이 있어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것은 욕, 욕심이 바뀐 거예요. 우리는 다 이익에 주리고 목말라 하거든요. 이익이냐 손해냐, 이익 보면 좋아하고 손해 보면 기죽고 그러는데, 여기 보면 그게 아니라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은 복이 있나니 저가 배부를 것이며 만족할 것이며 감사할 것이며 행복할 것이며, 그렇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행복하고 가, 삶을 살기 위해서, 감사한 삶을 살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건 거듭나서 가치관이 바뀌는 거예요. 근데 우리 가치관은 안 바뀌어요. 그래서 욕심은 세상 사람과 똑같아요. 크고 어리석어요. 하나님을 통해서 그것을 자꾸 채우려고 해요. 그래서 우리는 행복하지 않아요. 다시 이상화 선수 얘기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사람들은 이 지금 이상화 선수가 행복할 거라는 건 다 알고 있어요. 그리고 알아요. 내가 왜 행복하지 않은 줄 알아? 난 그런 게 없어. 나한텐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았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거듭난 눈으로 우리를 살펴보면 우리는 이상화 선수가 세계 신기록을 세운 것과는 비교할 수도 없는 복을 이미 받았습니다.
어, 여러분 그냥 목사가 설교할 때 하는 상투적인 얘기라고 듣지 마셔요. 그게 뭔가? 그건 하나밖에 없습니다. 속죄함과 구원입니다. 죄사함과 구원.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다 부자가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를 믿는다고 다 세상적으로 출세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 믿는다고 다 성공하는 것도 아닙니다. 예수 믿는다고 다 삶이 평탄한 것만도 아닙니다. 예수를 믿는데도 인생은 힘들고 실패하고 좌절하고 가난하고, 여러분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를 믿으면 부자는 안 될 수 있지만, 출세는 못할 수 있지만, 세상에서 성공하지 못할 수는 있지만, 예수를 믿으면 누구나 다 죄사함 받고 구원함을 얻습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별로 감동이 없습니다. 왜? 거기는 별로 관심이 없으니까. 그게 얼마나 귀한 것인지 그 가치를 잘 모르니까. 아, 죄사함 받았다는 거 좋기는 좋지, 감사하긴 감사하지. 아, 난 그래도 돈이 좀 생기는 게 좋은데. 그게 우리 솔직한 마음이잖아요. 세상에서 좀 잘 되는 게 더 좋은데. 그런데 여러분, 세상에서 잘 되는 게 꼭 하찮은 것은 아니에요. 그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복인 것 틀림없어요. 그거 받으면 감사하고 행복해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얘기하려고 하는 것은 그것은 이것과 비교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것은 이것과 비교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것의 의미, 다시 말하여 그 죄사함과 구원의 가치와 의미를 아는 사람은 이게 가능해요. 하박국 선지의 고백과 같아요. 무화과 나무에 열매가 없어도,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어도, 외양간에 소가 없어도, 우리의 양이 없어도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어요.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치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를 인하여 즐거워하며 나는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이 하박국 선지자는 세상에 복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무화과 나무에 아무것도 없대요. 포도나무에 열매 없대요. 우리 소도, 외양간에 소도 없고 우리의 양도 없대요. 근데 기쁘다는 거예요. 감사하다는 거예요. 여호와로 인하여, 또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이 표현을 써요. 왜 감사하냐? 넌 뭐가 감사하냐? 그랬을 때 그냥 무화과는 이렇게 하나님이 계신 게 난 그렇게 감사해. 하나님이 나한테 있잖아. 그리고 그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여 주셨잖아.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리로다.
다윗도 시편 삼십이 편에서 비슷한 고백을 합니다. 허물의 사함을 얻고 죄의 가리움을 받은 자는 복이 있도다. 다윗이 얘기하는 최고의 복은 죄 사함의 복이에요. 그 자기가 알아요. 다윗은 자기의 죄를 알잖아요. 여러분, 다윗이 사람으로서 갈 때까지 다 같은 부끄러운 죄를 지었던 사람이잖아요. 남의 아내 범하고 그것을 감추기 위해서 그 남편 교묘하게 수써서 전쟁에 나가 죽게 만들고, 여러분 그런 파렴치범이 어디 있어요? 근데 그게 사함받았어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았고 예수님의 조상이 되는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도 안 되는 상을 받았어요. 여러분, 다윗이 그걸 알아요. 자기를 아는데 하나님이 자기를 어떻게 하셨는지를 아니까 받은 복이 많지만 왕도 되었고 부자이기도 했었지만 그 얘기가 감사하지 않은 게 아니에요. 최고의 복은 허물의 사하심을 얻은 거야. 죄의 가리움을 받은 거야. 허물의 사하심을 얻고 죄의 가리움을 받은 자는 복이 있도다. 다윗은 그것을 알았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리 고생하고 어려운 일이 있다 해도 그는 구원의 감격을 놓치지 않고 살았어요. 저는 세상적인 복도 참 많이 받은 사람이에요. 저는 생각해보면 그건 하찮은 것인가? 그렇진 않아요. 그것도 감사한 일이죠. 그것이 없어서 고생하는 사람 보면 미안하기도 하죠. 그러나 여러분, 정말 추수감사절에 가장 큰 감사는 저도 똑같아요. 내가 죄사함 받고 구원 얻었다는 거, 그건 최고의 복이에요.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죄인이잖아요. 그건 아시죠? 그건 아시죠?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가려주지 않고 사하지 않으셨다면 여기 못 오신다는 거 아시죠? 저도 여기 설 수 없다는 거 저도 아는 것처럼 여러분도 여기 못 온다는 거 아시죠? 여러분, 치명적인 거예요. 생각해보면. 그런데 내가 그런 죄인이었는데 사해 주셨어요. 용서해 주셨어요. 가리워 주셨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나는 목사래요. 여러분 교인이래요. 하나님의 일에 쓰임받고 있잖아요. 이게 가장 큰 축복이에요. 성령으로 거듭난 사람들을 보면 다 똑같아요. 이게 다 똑같아요. 오늘 본문의 시편 기자의 고백도 똑같아요. 내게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여호와께 무엇으로 보답할까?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모든 백성들 앞에서 나는 나의 소원을 갚으리로다. 어, 이 문장을 보면은요, 이 시편의 기자가 지금 대단히 감사하고 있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다 갚지? 이 은혜를 어떻게 다 갚지? 그렇게 하면 사람들이 추측해요. 뭘 그렇게 많이 받아서 저렇게 저럴까? 이 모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까?
근데 이 시편 기자가 그렇게 감격해서 갖고 싶어하는 은혜가 뭐였는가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나는 구원의 잔을 들고, 구원의 잔을 들고, 내가 구원의 잔을 들고, 여기에 단서가 있어요. 그의 넘치는 감사의 이유와 조건은 구원이었어요. 그래서 그 구원의 잔을 들고 하나님 감사해요. 구원 주셔서, 구원해 주셔서 감사해요. 평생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도 철이 들지 못해서 밤낮 하찮은 백 원짜리만 생각하고 사느라 그 귀한 죄사함과 구원의 복을 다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백 원 안 주셨다고, 백 원 잃어버렸다고 밤낮 팔자 그리고 눈썹 팔자 그리고 임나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불행해하고 우울해하고 그렇게 살아요. 여러분, 이것도 감사한 거예요. 감사한 거예요. 오늘 아침에 안경 찾다가 늦어서 밥을 못 먹었잖아요. 뛰쳐나오는 바람에. 밥 먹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안경을 찾아야 되는데 이게 어디가 숨었는지 이제 가면 찾기야 찾겠죠. 어, 그러니까 아내가 급하니까 뭐 이렇게 간단히 기차에서 먹을 수 있는 떡하고 과일했어요. 평범한 일이지만 사과하고 감 먹었어요. 사과를 먹으면 사과 맛이 나요. 감을 먹으면 감 맛이 나요. 사실은 그것도 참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하신 거잖아요. 그렇죠? 예. 밥 먹으면 밥 맛이 나요. 난 그게 그렇게 신기해요. 여러분, 그렇게 예민해지기 시작하면 스치는 바람에도 감사할 수 있어요. 정말로. 이거 엄청난, 뭐 다 있네. 바나나도 있고, 뭐 파도 있고. 나 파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게 다, 이게, 이게 다 감사하지 않은 것 아니에요. 그러니까 감사해요. 그런데 죄사함과 구원은 이것과 비교할 수 없어요. 이걸 받았으면 이거는 못 먹어도 괜찮아요. 먹으면 좋고 못 먹으면 괜찮아. 예. 가난해질 필요는 없지만 가난해졌다고 그렇게 뭐 죽을 거 없어요. 엄청난 걸 받았는데 구원의 잔을 높이 들고 구원의 하나님을 인하여 기뻐하고 감사하리로다. 여러분, 그걸 배우면 철든 거예요. 그게 믿음의 철이 든 거예요. 믿음의 철이 들면은요, 세상의 욕심은 점점 줄어요. 그래서 작은 것, 감 한 쪽 먹고도 행복한 거예요. 사과 한 쪽 먹을 수 있으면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 구원, 남들은 구원 그건 뭔데 죄사함 그게 뭐 어째서 그러는데 우리는 그걸 들고 너무 좋아서 펄펄. 여호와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모든 은혜를 내가 무엇으로 보답할꼬. 그러고 살면, 그 감사가 있으면 무화과나무 정말 열매 있으면 좋고 없으면 할 수 없는 거지 뭐. 포도나무에 열매 있으면 좋은 일이지만 없다고 기죽을 거 없잖아요. 구원의 잔을 들고 기뻐하리로다, 감사하리로다. 그러면 그 어디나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그런 철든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